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롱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롱이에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어, 소미가 정말 데리러 와준 거니? 라고 질문을 주셨거든요. 롱이가 네, 무지개 다리로 떠나는 날 무척 고통스러워했다 해요. 그래서 일 년 전에 먼저 떠난 소미에게 어, 고통스러워하는 롱이를 어, 함께, 함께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했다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날 소미가 와줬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엄마를 보러 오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도 알고 싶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롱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롱이가 보이고 있는데요. 대략 한 십여 미터 앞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나를 관찰하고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주변은요, 양옆으로 키가 굉장히 높은, 네, 굉장히 높은 나무들이 길게 가로수처럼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뭐 띄엄띄엄이 아니라 벽처럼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꽤 멀리까지 심어져 있어요. 네, 그 길 가운데 롱이가 저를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기다리고 있는 분이 맞나요? 라고 저를 보면서 묻습니다. 그래서 제가 롱이구나, 맞지? 라고 네, 하니까요. 네, 제가 롱이입니다. 라고 하고, 하고 있어요. 느껴지는군요. 조심성이 많은 아이입니다. 굉장히 소심하기도 하고요. 네, 이런 아이 성격은요, 보통 좀 과하다 할 만큼 엄마를 아마 따랐을 것으로 느껴지고 있어요. 엄마가 롱이 만나서 안부하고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하려고 왔어. 네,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네, 듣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모르는 사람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어 하는 것이요. 말투에서 느껴져요. 네, 네, 듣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말투에서 거리감을 두는 것 같다라는 게, 네, 느껴집니다. 어떻게 지내고 있어? 아프지는 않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여전히 거리는 그대로 한 십여 미터, 네, 멀찌감치 떨어져 있습니다. 아픈 곳은 없습니다. 엄마에게 전해주세요. 아프지 않다고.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저에게 한 발 다가옵니다. 꼭 전하고 싶었나 봐요. 그 말은. 꼭 전해주세요. 정말 아프지 않다고 라고 하면서 저에게 한 발 다가왔거든요. 그래, 알았어. 꼭 전해줄게. 어, 저에게 주신 첫 번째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마지막 무지개 다리로 떠나는 날 소미와 함께 건너왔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니요. 하지만 소미는 기다려주었고 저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저에게 목소리로 안내를 해 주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네, 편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조금 덜 놀랬어요 라는, 네, 뜻도 포함이 됩니다. 어, 이렇게 들렸다 합니다. 괜찮아 롱이야, 기다리고 있어 라는 목소리하고요. 여기야, 이젠 괜찮아 라는 목소리였답니다. 지금 여기에서 머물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곳은 입구예요 라고 합니다. 제가 지내는 곳은 이곳을 건너가야 해요. 나는 마중 나온 곳입니다 라고 합니다. 엄마가 롱이 어떤 곳에서 지내고 있는지 살펴봐 달라고 하셨거든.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요. 제가 본 곳은 아닌데요. 받은 이미지는 있어요. 네, 제가 보는 거하고 받은 이미지하고는 약간 다른 정보긴 하지만, 어, 사진으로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거긴 하지만 좀 다르긴 해요. 양쪽으로 떨어지는 폭포 두 곳이 있습니다. 물이 떨어지는, 네, 떨어지는 곳이 있고요. 엄청나게 높고 크고 굉장히, 네, 물도 많이 떨어지는 거의 댐 수준의 폭포 두 개가 양쪽에 있고요. 그 떨어지는 물 가운데에 섬처럼 그런 땅이 있습니다. 땅이 있고요. 그 바깥쪽으로 굉장히 큰 나무가요, 이렇게 드리워져 있어요. 다리처럼, 네, 지나가는 길도 목, 길, 길 같은, 네, 목적을 가진 나무가 이렇게 휘어져서 그 섬 같은 곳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네, 물론 그 나무도 엄청나게 크고 굉장히 두꺼운 나무입니다. 네, 그런 환경에 있다라고 저에게, 네, 이미지를 보내줬어요. 제가 본 건 아니고 이미지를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엄마를 보러 가곤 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식탁, 테이블 의자라는 음성적인 정보였고요. 그와 동시에 네, 그 이미지도 같이 보였습니다. 아마 지상에서 있을 때도요, 엄마에게서 이 아이는 시선을 거의 놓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 제가 바라본 모습은요, 엄마가 움직이면요, 롱이도 늘 같이 움직여요. 그냥 같이 움직여요. 네, 그리고 어, 이 시선이요, 롱이가 바라보는 시선이 엄마는 벗어나지 못해요. 롱이의 시선에서. 네, 그런 모습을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음, 네, 그렇게 열심히 쫓아다녀도 엄마가 알 수 없다라는 거 알고 있니? 라고 제가 네, 물어봤거든요. 네가 그렇게 열심히 쫓아다녀도 엄마는 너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지 못해. 알고 있니? 라고 제가 물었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라도 해야 마음이 가벼워져요. 라고 합니다. 엄마에게 전해줄게. 항상 놓치지 않고 엄마 바라보고 있다고. 아프지 않다고도요. 이 말도 해주세요. 라고 또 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알았어. 그 말도 꼭 전할게. 저에게 요청하신 예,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롱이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이야기니까 잘 들어줘. 저에게 좀 더 아이가 다 가까이 다가옵니다. 엄마가 전해달라고 한 요청의 말이니까 조금 더 가까이 와요. 사랑한다는 말 소미에게도 전해달라고 부탁하셨어. 우리 아가들 사랑하고 고맙다고 롱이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받았어 라고 네. 저에게 전해주신 요청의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미안해요 엄마. 고마워 엄마. 소미에게도 지금 들은 말을 꼭 전할게요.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난 엄마에게 내가 괜찮은 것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엄마 편히 자라고, 내가 건강했을 때를 기억해 주세요. 난 그때보다 더 건강하게 있습니다. 엄마가 바라던 모습으로 있어요. 그러니 편안하게 주무세요. 라고 합니다.
어, 이, 이 말을 하면서 제가 아이 표정을, 음, 좀 자세히 보고 있는데요. 애써 웃는 것인지 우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표정이 미묘해요. 네, 얼굴 표정은 그렇고요. 마음으로 느껴지는 건 좀 다릅니다. 고마움, 네, 고마움, 그대로 고마움, 그리고 감사함, 음, 그리고 엄마에 대한 사랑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이 전해져 오는 마음을 전하는 게 사실 뭐 하나 쉽지가 않아요. 예, 아이들한테 받은 정보를요, 어, 전하는 게 뭐 진짜 쉬운 게 하나가 없어요. 특히나 마음에 대해서는요, 열이면 일도 못 전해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이 아이가 엄마한테 전해주길 바라는 그 사랑의 마음을요, 내가 어떻게 전해야 할지 너무 미안한 거예요. 분명히 나 이 마음을 못, 제대로 전하지 못할 것 같아서. 아마 난 내 한두 마디에 그냥 말로밖에 할 수 없어서 너무나 미안한 거죠. 네, 제가 느끼고 있는 게 그렇습니다. 아이의 사랑을 엄마에게 전해주길 원하는데요. 제가 그걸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미안합니다. 사실 어떻게, 어떻게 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롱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롱이의 사랑하는 마음을 엄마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